아, 처음에 5km만 올라가면 돼. 처음에 5km만. 안녕하시오, 잉규유. 연휴 화요일 아침 현재 시간 6시 50분. 자, 오늘은 옥천 청주 수리티재 길게 좀 타려고 로드 라이딩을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 신상교차로 가고요. 조금 있으면 추워지겠어 이제. 자, 신상교차로 통과해서 지금 옥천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좌회전. 아, 초반부터 uphill이죠. 4%대 uphill, 7%대 옥천 넘어가는 고갯길이요. 웬 돌이 이렇게 떨어졌어. 자, 2단 콤보요. 2단 콤보. 야, 현재 온도 26도. 완전 가을 날씨죠. 아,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추석 연휴가 시작됐죠. 7%대 오르막. 자, 올라서시오. 자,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1.8km 지점. 아, 햇살 따갑네요. 7시도 안 됐시오. 지금 6시 58분 가리키고 있고요. 3km 지나고요. 속도 52km. 아, 도로 상태가 안 좋아요. 아, 4km 지점 통과하고요. 자, 옥천 영동 간판이 보이죠? 군북면에 왔네요. 자, 5km 지점. 새벽이라 차들이 별로 없죠. 자, 옥천읍에 들어오네요. 6.3km 지점. 가가가가가. Good, good. 자, 나경님 로테 이어받아서 앞에서 리딩하고 있고 옥천읍을 달리고 있어요. 자, 신호 받고 통과. 영동 김천 8.5km 지점. 옥천 향수길이 보이네요. 좌측으로 가면 보은 성황로 옥천 성모병원을 지나고 있어요. 자, 좌회전. 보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보은 방향으로 이동 중. 현재 10.4km 지점 통과. 살짝 살짝 오르막 있어요. 5%대. 자, 보은 29km. 살짝 살짝 이렇게 up down이 돼 있어요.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옥천 저수지네요, 여기가. 여기 유명한 추어탕집 있는데 이거 아니요, 옆이?
흰 공기 마시면서 상쾌하게 지금 라이딩 하고 있네요. 다시 약간 살짝 오르막 3%대 약uphill SOL 지나고요. 옥천은 이 추어탕, 올갱이 이게 유명하죠. 앞에도 올갱이, 옆에도 올갱이. 나무 색깔이 슬슬 변해가네. 찬바람 불면 이제 옷 색깔이 변하죠. 자, 올라섰죠 이제. 꽤 기네요. 자, 군북면. 자, 다운. 속도로 50km 속도로 내려가고 있어. 우와, 도로가 완전히 패인 데가 많네요. 조심하셔야 되겠네. 자, 따가님 로테 받고요. 자, 계속 내리막. 짧은 오르막. 놓으면 안 돼. 쭉 빠져야 돼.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아, 멋지다. 앞에 구름 봐봐. 와, 낙엽 떨어진 거 보여? 오케이. 자, 이 코스는 살짝 up down이 계속되는 코스요. 짧게 짧게. 다시 내리막. 17.7km 지점 통과요. 다시 내리막. 자, 보은 방향 직진. 속리산 32km, 보은 23km 남았네. 장계 관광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8km 지점이다. 자, 안내면 왔네요. 안내면. 충북에는 장가계가 있는데 옥천에는 장계가 있어요. 와, 햇빛 나니까 또 땀이 주르르 주르르 흐르고 있어요. 자, 19km 지점. 네, 살짝 내리막 마이너스 1%대. 자, 장계교를 건너고 있네요. 장계대교 50, 속도는 51, 마이너스 3%대. 아, 옆에는 금강이 보이고요. 보은 방향으로 이동 중. 뒤로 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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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오른쪽으로 가면 안남면.
아, 2%대. 약간 오르막. 22km 지점 통과. 자, 내리막.
우측으로 빠져야 돼요.
오케이. 자, 삼승 방향으로 우회전. 정방 사거리에서 우회전. 3km? <laughs> 야, 멋있다. 아, 좋다. 나 이 길은 처음 타본다. 지금 보은 방향으로 넘어가고 있어. 안개가 살짝 꼈고요. 야, 요 코스 좋다야. 26km 지점. 당방 삼거리에서 우회전해가지고, 자, uphill 하나 올라가고 있어. 경사도 4%대네요. 4, 5%대. 여기는 진짜 코스다, 코스. 차도 안 다니고. 오브 코스요. 연승이도 땀 많구나. 땀 많어. 그래서 건강하다는겨. 좋은겨. 또 혈액 중에 산소가 많은겨. 적혈구도 많다는 거요. 적혈구 없을 땐 땀이 안 나와.
여자 연승이네, 여자 연승이야.
<laughs> 아우, 시원하다. 마티 정도 되는구나, 마티. 길 잘 나있다. 자, 27km 지점. 아, 다 올라온 것 같아. 아, 코스 좋네. 피 맛보기는 좀 약해. 선지국 먹으라고, 현중이. 아, 정방재구나. 여기가 정방재. 자, 정방재 정상. 3km 되는구먼. 해발 240m. 아, 오버 페이스? 더 페이스 해, 이제.
인기가 찍으면 빨리.
진짜 땀 안 나네. 오케이, 오케이.
가요.
자, 출발. 정방재 정상에서 이제 다운이요. 야, 안개 꼈네요.
안개 꼈어. 자, 마이너스 3%대 내리막. 자, 30km 지점 통과요. 전방대 다운. 자, 보은군 삼승면 도착. 자, 충북도요. 여기는 충북. 아, 나무 멋지네. 32km 지점. 자, 영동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청산농협 지나고 청산동. 자, 33km 지점 통과. 영동 방향으로 라이딩 중이시요. 아, 나이스. 와. 자, 2%대 오르막. 자, 35km 지점 통과. 자, 4%대. 자, 37km 지점 통과. 화동리 지나고 있어요. 화동리. 자, 청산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헐! 깔딱고개. 자, 5%대. 오르막 5, 6%대. 장현리를 지나고 있네요. 40km 통과. 자, 깔딱 앞에 올라섰네요. 와, 안개 보여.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흰계 삼거리. 자, 42km 지점. 영동 방향으로 가고 있죠. 43km 지점 통과. 야, 이마트 24가 있네. 아유, 고생했어. 자, 보급하러 왔쇼. 청산에서 주차해서 보급 후에 출발하요. 자, 청산 삼거리에서 좌회전. 자, 지금 보은 방향으로 이동 중이에요. 속리산 33km 남았고요. 청산 관계로를 타고 있어요. 현재 시각 8시 45분. 직진하면 보은마로. 48km 지점 통과요. 와, 4. 아, 좋다. 자, 50km 지점 통과. 아, 온도 좋고, 경치 좋고.
대성리를 지나고 있네. 보은군 마로면. 자, 보은에 들어왔네요. 그 은행나무 길이네요. 자, 55km 지점 통과. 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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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왜?
빵꾸, 빵꾸, 빵꾸. 그늘로 와, 그늘로.
그럼 실란트가 다 굳은 거네.
빵꾸 하나씩 빵꾸. 빵꾸 조치죠.
네, 회전 구간이라도 좀 있으면 안 돼?
빵꾸 조치죠. 빵꾸 조치하고, 다시 출발했슈. 보은 방향으로 출발. 자, 현재 56km 지점. 아이고, 막네요. 아, 안개 거치더니 엄청 맑고요. 지대 삼거리 좌회전 57km 지점. 자, 지금 보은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어. 58km 지점. 이렇게 보은 쪽으로 가서, 수리티재 넘어서, 대청호 이렇게 타면 종료가 되죠. 앞에 속리산이 보이죠? 저게 속리산 아니요? 야, 멋지다. 보은 속리산 방향으로 좌회전. 산리를 지나고 있어. 자, 보은 11km. 자, 63km 지점 통과. 장내 삼거리를 지나네. 64km 지점. Good. 65km 지점 통과. 말티재 힐클라임 대회하고 밥 먹었던데 지나고 있죠? 오른쪽으로 가면 말티재 속리산 가는 길. 나이스. 자, 보은 시내 방향으로 향하고 있어 지금. 대전 51km 남은 보은 시내에 다 와가지고. 자, 현재 70km 지점.
보흥 시내를 통과하고 있네요. 예. 현재 시각 9시 56분. 자, 회인 방향으로 우회전. 말티재 힐클라임 대회 복귀 코스요. 거꾸로 가는 거죠. 회인 방향으로 우회전. 73.8km 지점. 추석 연휴 시작되는 토요일 지금 오전인데요. 아, 자전거 타기 아주 좋아요. 지금 회인 청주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일로 가면 이제 수리티재 넘고 회인에서 좌회전하면 어부동길로 이제 복귀하는 거죠. 우회전. 여기가 저수지 하나 있잖아. 저수지 uphill 올라가고 있어요. 8% 경사. 고청저수지죠. 고청저수지. 회인 10km 7%대 오르막. 자, 올라서시오. 아, 수리티재 보이네요. 79km 지점. 자, 수리티재 밑에 있는 동정휴게소에서 2차 휴게소 2차 보고를 마치고 이제 수리티재를 올라가고 있죠. 그러게. 어우, 시원하다. 야, 가을 하늘이요. 80km 지점 통과. 수리티재 중반 올라와시오. 저 안테나 있는 데가 정상이요. 지금 80km. 야, 이제 완전한 가을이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수리티재 해발 321m. 하나, 둘. 아, 이제 다운이요. 수리티재 다운. 자, 지금 회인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시죠. 84.8km 지점. 와, 파란 하늘 아주 너무 좋죠. 85km 지점 통과. 자, 회인 IC 교차로를 통과하고 있시죠. 자, 회남 대전 방면 좌회전이요. 자, 송평 삼거리에서 좌회전.
자, 올라와시오. 이게 이제 대청 호반길 어부동 가는 코스. 여기는 up down이 있어가지고 쉬운 코스는 아니에요. 지금 해남 방면으로 라이딩하고 있고요. 현재 88km 지점 통과네요. 여기가 완전 벚꽃길이요. 자, 회남면 도착이요. 회남면 통과. 91km 지점. 오른쪽은 청남대 가는 길. 93km 지점 통과했고요. 세천 방향으로 이동 중. 안녕하세요. 자, 95km 지점 통과. 아유, 간만에 타본다. 이 길도 간만에 타보는 게 어부동 왔네, 어부동. 어부동길을 지금 라이딩하고 있네요. 아이, 그늘져서 좋아요. Up down 코스, 어부동길. 헐! 대전광역시 들어왔네요. 충북을 벗어나고요. 자, 100km 지점 통과. 101km 지점 통과. 남은 거리 한 8km 정도 남았네요. 대청호 벚꽃길을 지금 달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방아실. 아유, 36도 가리킨다. 103km 통과. 아, 방아실 uphill이요. 자, 방아실 삼거리다.
아, 옆에. 나와.
안녕하세요. 자, 107km 지점 통과요. 자, 거의 다 와가요. 12시 4분. 109km 통과. 다 왔슈, 이제. 자, 피니시. 와, 다 왔슈. 110km 딱 나오네, 110km. 아, 세상에서 가장 긴 벚꽃길 타고 왔네요. 아, 바람개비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